여러분, 세상은 점점 나빠졌나요? 아니면 더 좋아졌나요? 헷갈리시나요? 그럼 21세기와 20세기 중 언제가 더 살기 좋았나요? 더 단순하게 과거와 현재 중 언제가 더 살기 좋으셨나요? 대답을 정하셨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그걸 측정한 값과 기준은 무엇인가요? 오늘 소개하는 책은 우리가 세상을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우리 방식이 정말 옳은지, 세상을 잘못 판단한다면 왜 잘못 판단하는지 말하며 바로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바로 팩트풀니스입니다. 팩트풀니스는 몇 년 전 비난 비판을 받은 책입니다. 세상은 무조건 좋아졌다 말하며 과거보다 나빠진 현실을 오버하는 책이라는 식으로 부정적인 의견이 달렸는데요. 해당 책은 세상은 아직 괜찮은 이유를 부제로 할 정도로 긍정적인 시각을 반영합니다. 이런 이유에서인지 팩트풀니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책은 단순히 세상은 살기 좋아졌고 나빠졌다 느끼는 건 우리 착각이라 말하는 책이 아닙니다. 더 정확히 좀 나쁘게 말하자면 그 판단은 이 책을 제대로 안 읽고 감정이 북받쳐 나온 느낌이자 오류입니다. 당시 모습은 저자가 무엇보다 우려한 모습을 직접 보여준 겁니다. 팩트풀니스는 한스 로슬링이 사람들이 세상에 대해 오해하는 부분이 있으니 이를 바로잡고자 만든 책이니까요. 지금부터 팩트풀니스는 어떤 책인지 소개하겠습니다. 한스 로슬링은 스웨덴 의사이자 통계학자입니다. 통계를 보며 세상에 존재하는 착각을 수정하고 바로 보기를 바랬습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를 다니면서 흔히 말하는 저소득층 국가를 돌아다니며 아픈 사람을 치료했습니다. 한스 로슬링은 해당 책을 아들과 며느리와 함께 집필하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건강 악화로 쓰러졌지만 죽을 때까지 책을 세상에 내놓아야 한다는 열정은 사그라들지 않았고 집필에 고군분투했습니다. 팩트풀니스는 한스 로슬링이 죽기 전까지 작업한 유작입니다. 세상을 향한 가능성과 세상을 제대로 보게 해주기 위해 핵심을 정리하고 통계로 분석한 내용도 여러 번 강연하며 힘썼습니다. 한스 로슬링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저자가 팩트풀니스로 무엇을 우리에게 전달을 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마지막에 해당 책 핵심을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한스 로슬링은 사람들이 실제 통계와 다르게 세상을 오해하고 있다는 점에 안타까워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오답 분석을 하며 사람들이 무분별하지 않고 체계적이라는 걸 보고 지식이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왜 세상을 잘못 이해하는지 이유를 자꾸 분석합니다. 마침내 분석을 마친 한스 로슬링은 책을 통해 세상을 오해하지 않을 한 가지 핵심을 말합니다. 바로 감각으로 세상을 보지 말자입니다. 세상을 오해하는 이유는 생각하는 게 아닌 감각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간이 가진 10가지 본능이 원인인데 그거에 속지 않고 제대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하는 게 팩트풀니스 내용입니다. 한스 로슬링은 책에서 과장과 거기서 오는 두려움을 싫어한다고 밝힙니다. 때문에 책에서 말하는 10가지 본능은 모두 과장, 두려움과 연관됩니다. 과장과 거기서 오는 두려움이 착각과 문제를 일으키고 원인을 꼬집습니다. 이분법으로 세상을 보고 자극적인 언론만 보고 세상을 믿고 제한된 경험이 전체에 통용할 거라 일반화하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통계를 보면 착각하거나 거기서 혼자 잘못 생각해 두려워하고 나쁜 일은 나쁜 존재 때문에 일어난다 믿어 비난할 대상을 찾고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두려움에 실수를 하고 과거 우리가 알던 모습이 과장되고 부풀려져 계속 변하지 않을 거란 믿음이 착각을 부르는 겁니다. 한스 로슬링은 책에서 예전에 세상을 오해했던 부끄러운 과거와 사례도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한 결정에 나온 비극을 후회하며 우리는 자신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길 바라며 이야기합니다. 외부 언론과 매체, 제한된 경험 등은 무언가를 과장시키고 우리 마음속 공포를 자극해 두려움을 느껴 세상을 오해하고 잘못 보게 해 현재를 과거보다 어둡고 부정적이게 보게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좋아졌다 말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기 쉽습니다. 가끔은 무언가를 비꼬기 위함인 경우도 있지요. 군대 많이 좋아졌네, 세상 좋아졌네, 나 땐 안 그랬는데 같은 반응이 이런 경우입니다. 반대로 세상이 나빠졌다 하면 그건 맞지? 라는 식으로 넘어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정말 더 나빠졌나요? 여기에 답은 무엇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에 있습니다. 기술은 급격히 성장했고 교육, 의료, 환경을 향한 관심도 과거보다 커졌습니다. 이제 세상은 세계 인구 다수가 중간 소득 국가에 살며 극빈층 비율은 20년간 세계에서 절반으로 줄었고 자연재해 사망자는 100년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자연재해는 부유할수록 예방이 가능한데 절반을 줄였다는 건 그만큼 전 세계 평균이 부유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국가가 가난해도 국제 도움으로 피해를 줄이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전 세계 거의 모든 1세 아동 중 질병 예방접종을 1980년에는 22%만 받던 게 2016년에는 88%가 받아 생존율이 높아졌고 세계 인구 88%가 전기를 공급받으며 저소득 국가에 사는 인구는 세계 9%뿐입니다. 200년 동안 전 세계는 기대 수명이 증가했는데 이는 의료, 보건, 식수, 식량 등 문제가 개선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5살 이전에 죽던 아동 비율은 1800년 44%에서 2016년 4%로 줄었고 영양 부족을 겪는 인구는 1970년 28%였으나 2015년은 11%로 줄었습니다. 앞서 내용만 보면 세상은 참 따뜻하지 않나요? 물론 무조건 좋아졌다는 건 아닙니다. 세상은 1950년대부터 2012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계속 경제가 성장했습니다. 이는 전쟁 종식 등으로 베이비붐 세대로 인구가 늘며 경제가 성장하고 사회가 팽창하며 직업은 안정성을 가져 평생 직장이란 개념도 있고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기 쉬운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달라졌습니다. 계속 팽창했으니 사회는 더 이상 팽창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전 세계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지 않냐고요? 아프리카, 아시아 제외한 나머지 대륙은 인구가 유지되거나 줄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은 결국 순위권 국가를 따라가는데 이 국가 인구가 제동이 걸린 겁니다. 인구 수용이 가능한 토지는 국가 환경마다 다르기에 우리나라가 심해서 그렇지 전 세계 많은 국가가 넓은 영토 중 몇몇 지역에만 인구가 집중 포화해 거주 중입니다.
수도권 중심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애초에 해당 국가 모든 교통과 운송은 수도를 중심으로 하니까요. 집중되니 당연히 지방도시는 소홀하게 되고 수도권에만 몰리려는데 공간은 한정적이니 그만큼 돈을 비싸게 받습니다. 공간 부족이 부른 비싼 비용 때문에 젊은 부부는 쉽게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인구 부족은 경제성장률 저하를 불러 꺾이기 시작합니다. 경제성장률 저하로 직장은 더 이상 평생 직장이란 개념을 가지지 못합니다. 대한민국은 IMF로 인해 이런 인식이 일찍 심화되었습니다. 많은 아이가 탄생했으나 그만큼 경쟁률은 높아졌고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시대는 옛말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미래에 확신이 없으니 무언가를 도전하겠다는 의지도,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겠다는 결심도, 아이를 만들어 부양할 용기도 잃어갑니다. 앞서 나열한 내용을 보면 여기에도 한 가지 공식이 있습니다. 바로 불투명한 미래에서 오는 두려움이 사람들이 무언가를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게 한스 로슬링의 문제라 여긴 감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옛분들은 자신들이 성장했던 젊은 시절만 떠오르며 노력하면 성공한다, 공부하면 성공한다, 좋은 대학을 가면 성공한다 라 말하며 우리에게 노력 부족이란 말을 내뱉고 낙인을 찍습니다. 물론 어른들은 어린 세대를 무시하려는 게 아닌 진심으로 그게 도움이 된다 믿고 우리가 잘 되길 바라며 해주는 충고이긴 합니다. 하지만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다는 사회는 적어도 더 이상 우리나라처럼 개발 가능한 영토는 한정적인데 땅에 수출 가능한 자원이 없는 국가에서는 과거 유물입니다. 중동 석유 국가처럼 천연 자원이라도 있으면 계속 교리주의를 지키며 과거 모습을 유지하고 전통을 고수해도 경제 성장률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천연 자원을 끌어들여 팔면 되니까요. 하지만 천연 자원이 없는 국가는 인적 자원을 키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인적 자원 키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나라가 힘들면 금전적 성공이 가능한 분야만 지원하니 다양한 분야 지원이 힘들고, 수도권 중심이니 지방은 좋은 교육을 받을 환경이 조성되기 힘들고, 수도권은 막대한 비용 때문에 들어가기 힘들고, 경쟁은 심하니 비싼 사교육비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해당 관점에서 보면 세상은 오히려 과거가 더 희망을 보였습니다. 이는 그 시대가 대단했던 것도 있지만 개발 가능한 한계가 있던 국가는 그때 다 개발을 하고 성장을 해서 더 이상 성장하기 힘들어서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청소년기에 키가 쑥쑥 자라지만 그게 성인까지는 이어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린 20세기의 청소년기를 맞이해 쑥쑥 경제가 성장했고 이제는 성인이 돼서 한계를 맞이했습니다. 여기에 21세기 시작하자마자 전 세계를 충격에 휩싸이게 만든 9.11 테러, 연속으로 이어진 이라크 전쟁으로 21세기는 악몽이라는 인식을 강화했습니다. 인간 세상뿐 아니라 늘어난 멸종위기종과 지구온난화 위험은 설명이 필요 없는 명백히 나빠진 세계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세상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중 어디에 손을 들어주고 싶으신가요? 눈치채셨겠지만 우리는 좋은 점만 나열하면 정말 나쁜 것도 좋다고 포장이 가능하고 나쁜 점만 나열하면 정말 좋은 것도 나쁜 걸로 포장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무언가를 평가하려면 한쪽만 봐서는 안 됩니다.
책에서 우리가 과거를 미화하는 이유로 과거 비참함과 잔혹함을 상기시키지 않으려 해 과거를 미화한다고 주장합니다. 나빴던 기억을 스스로 잊는 겁니다. 여기에 제 의견을 덧붙이자면 기성세대나 옛세대가 어린 세대는 모르는 굳이 힘들고 잔혹했던 시절을 상기시키고 어두운 면을 아이들에게까지 전파시키고 싶지 않다는 어른들 마음도 있습니다. 때문에 과거에 좋았고 영광스러웠던 점만 모아 미화하는 겁니다. 과거는 현재보다 살기 좋고 희망차고 정이 많았던 시절이구나라고 믿게 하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물론 과거에 진짜 좋았던 점도 많습니다. 과거 좋았던 시절을 우린 낭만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과거는 정말 낭만만 가득했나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 좋았던 기억만 남은 건가요? 아니면 여러분이 건강하고 젊고 꿈이 많고 무구한 가능성과 열정이 넘쳐난 희망찼던 시절이기에 과거를 더욱 애찬하며 그리워하는 걸까요? 책은 세상이 좋아진 건 맞지만 나쁜 게 사라졌다는 건 아니라는 점도 강조합니다. 잘못 읽으면 세상은 좋아졌고 아직도 힘든 사람이 많다는 건 선동이다라는 식으로 몰리는 오류도 발생할 염려가 있어서입니다. 우리는 자극적이거나 내가 예상 못한 극적인 내용만 기억해 이런 실수를 합니다. 세상이 좋아진 건 맞지만 여전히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 앞에서는 통계를 들이미는 게 아닌 진심으로 도와줘야 합니다. 여전히 코로나에 걸려 고통받는 사람이 있듯이 줄었다는 게 사라졌다는 건 아닙니다. 이 책이 전달하려는 건 나쁜 게 줄었으니 괜찮다가 아닌 우리가 지금 하는 해결 방안이 잘 작동하고 있고 나쁜 걸 완전히 없앨 가능성이 있으니 계속 시도하라는 내용이니까요. 한스 로슬링이 전하고 싶은 건 세상은 아직 좋아질 가능성이 있으니 감각이 아닌 생각을 하며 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를 제대로 보려면 자극적인 언론 매체나 제한적 경험이 아닌 통계로 파악하라고 합니다. 결국 팩트풀니스는 세상은 무조건 좋아지고 있으니 걱정 말라는 게 아닌 세상을 제대로 보고 싶으면 사실을 보라고 말하고 그걸 보는 법과 착각하지 않는 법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감각이 아닌 팩트로 보라고 말입니다. 물론 세상을 안 좋게 본다는 건 팩트를 놓치고 무식하다고만 봐서는 안 됩니다. 아직 세상에 남아있는 문제에 관심을 가졌고 그걸 해결해야 한다고 믿는다는 의미로 긍정적이게 보는 것도 가능해서입니다. 이미 해결했거나 상대가 생각하는 세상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음에도 존재한다고 우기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결국 팩트풀니스는 단순히 세상 무조건 좋아졌다고 말하는 낙관론계 사상이 아닌 세상은 좋아지고 있으니 그냥 이대로 살아가자는 게 아닌 점점 좋아지는 방향과 가능성을 보고 더 개선하자는 의미입니다. 지금 시행하는 해결책이 잘 작동하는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다면 어디서 놓치고 있는지, 문제가 있다면 어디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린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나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걸 고쳐 앞으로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포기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게 아닌 걱정할 대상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무시하자는 게 아닌 중요한 위험에 집중하고, 두려워하지 말자는 게 아닌 냉철함을 잃지 말고 협력하자는 의미입니다. 이런 세상을 맞이하기 위해 우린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숙지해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게 한스 로슬링이 죽기 전까지 이 책을 집필한 이유입니다. 그가 생전에 세상을 떠돌며 깨달은 방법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던 가능성이며 우리가 진정 세상을 더 좋게 만들 수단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힘은 우리가 평소 못 보고 지나치고 무시했던 진짜 문제를 마주하고 어려운 사람을 구하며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게 해줄 겁니다. 그렇게 우린 한스 로슬링이 말한 팩트풀니스, 사실 충실성을 완성할 겁니다. 그런 세계가 만들고자 하는 모습은 단순히 고소득 국가도 아니고 오래 살기 위함도 아닌 우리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아갈 자유를 가지기 위함입니다. 더 오래 살아 하고 싶은 걸 할 자유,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걸 공부할 자유, 내가 물을 마시고 싶다면 바로 물을 마실 자유, 총이 아닌 펜이나 놀고 싶은 장난감 등을 집을 자유, 내가 도전하고 싶은 걸 도전할 자유가 그것입니다. 그게 가능한 세상을 만드는데 가능성을 걸어보자고 말하는 게 팩트풀니스가 가진 목적입니다. 그걸 깨달은다면 그가 죽음 문턱에 서면서까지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게 무엇인지, 그가 희망하고 보고 있던 동시에 보여주고 싶던 가능성 있는 세계가 무엇인지 알게 될 겁니다. 그러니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세상에 살고 계신가요? 정확히는 여러분은 어느 가능성에 걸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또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읽는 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